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희의료원에서 고관절 질환을 담당하는 조윤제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는 이게 이제 허벅지뼈죠. 이게, 이게 대퇴골, 허벅지뼈 대퇴골이죠. 그 머리가 이제 대퇴골두예요. 근데 여러 가지 이제 원인이 있는데 어떤 원인에 의해서든 대퇴골두로 올라가서 대퇴골두를 먹여 살리는 혈관이 막히는 경우가 있어요. 그 혈관이 막히게 되면은 피가 통하지 않기 때문에 이 대퇴골두가 괴사가 되는 거죠. 죽는 거죠. 비수술적으로는 사실은 이걸 치료할 수가 없습니다. 무슨 약이나 이런 거로는 되지도 않고요. 약을 써도 혈관이 이미 막혀 있기 때문에 괴사 부위에 도달을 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제 치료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게. 그래서 결국은 수술적 치료를 할 수밖에 없는데, 인공관절이 많이 발전됐기 때문에 그 쓰는 데까지 쓰다가 많이 아파지고 장애가 심해지면 그때 인공관절을 어, 하는 쪽으로 많이 이제 가고 있어요. 첫째는 초반에 탈구가 잘 일어납니다. 탈구가 되지 않도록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 과격한 운동을 했을 때는 인공관절이 파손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파손이 되지 않도록 힘든 일이나 격한 운동을 해서는 안 되죠. 수술이 아무리 잘 돼도 본인이 주의하지 않으면은 또 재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인공관절을 오래 쓰시려면은 수술 후에 관리를 잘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게 또 계속 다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또 다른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수술 후에는 안 아프다고 병원 안 가시면 안 되고 주기적으로 꼭꼭 병원 가셔서 엑스레이를 찍어보고 어, 그 관리를 잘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죠. 첫째는 제가 저희 스승님으로부터 잘 배웠어요. 많은 경험을 했어요. 어, 젊은 나이에 많은 케이스, 많은 종류의 환자들을 볼 수 있고 같이 수술도 하고 이렇게 많은 경험을 했었던 게 제가 고관절 의사로서 생활하는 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책을 본 거라든가 뭐 이런 거 공부한 거에다가 많은 환자를 본 경험 이런 게 이제 토대가 돼서 진단이 좀 더 정확해지고 그 진단에 따른 치료를 좀 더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것. 그래서 결국은 치료 결과가 좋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또 환자분들을 소개를 하고 이렇게 해서 점차 조금씩 늘어난 것 같습니다. 아, 일단 통증을 최대한 없애도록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뭐 모든 의사들 당연한 얘기고, 또 이제 이제 기능을 거의 이제 정상적으로 회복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씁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이제 환자들 심적 치료도 사실은 필요하거든요. 환자분들이 좀 가급적이면 병원 생활할 때 편안하게, 좀 마음 편안하게 수술을 받고 퇴원하실 수 있도록 굉장히 이제 안정시켜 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죠. 화농성 고관절염, 과거에는 대퇴골두를 다 잘라내버리고 안에 거 다 제거하고 나면 덜렁덜렁해요. 그렇게 이제 치료를 했는데, 그런 방법이 너무나 이제 수술 후에 장애도 심하고 이러기 때문에 이제 제가 대퇴골두를 잘라내는 대신 어느 정도 일부분 살리고 그 위에 이제 항생제 섞인 골시멘트로 대퇴골두처럼 만들어서 비교적 정상에 가까운 고관절 기능을 유지하고 다리 길이도 유지하고, 염증이 나은 다음에 인공관절을 넣을 때 넣기도 쉽고 그렇게 하는 방법을 이제 개발을 해서 성공률이 거의 백 퍼센트였어요. 염증 치료율이. 그런 분의 환자분들에게는 상당히 좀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대부분 다 여러 병원에서 실패한 경우에서 도저히 이제 손대기 어려울 정도로 되어서 오신 분들이 꽤 있긴 한데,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은 칠십 세 중반 된 할머니신데요. 여러 차례 인공관절 수술을 받고 재수술, 재수술 받고 실패해서 염증이 생겼고, 저도 이제 자신이 없었죠. 뼈가 어느 정도 있어야 뭐라도 할 텐, 할 텐데, 집을 지으려면 땅이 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땅 뭐 토대가 없으니까 이제 환자분도 비장한 각오로 수술에 임했고 저도 <laughs> 비장한 각오로 임했는데 다행히도 결과가 참 좋았어요. 통증도 없이 잘 지내고는 계세요. 항상 저는 이제 환자하고 상담하고 이럴 때 환자 입장에서 생각을 하고, 그 수술할 때도 이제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고, 수술 후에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다들 하는 얘기죠. 뭐 흔히 하는 얘기, 그게 제일 중요한 얘기인 것 같아요. 정말 진실로 환자 입장에서 생각을 하는 거. 그게 이제 환자를 볼 때 이제 제, 제 태도고요. 그거는 뭐 신념이라기보다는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